볼게요.
송작가TV 사내방송입니다.
자, 오늘의 신상은요, 기장떡, 앙금 기장떡입니다.
음,
아, 요게 왜 떡이냐고 얘기하면 여러분 이제 술빵으로 많이 착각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렇죠.
술빵은 옥수수 가루하고 밀가루로 만든 그거를 막걸리로 발효시킨 거고요.
음,
요거는 떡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맵쌀하고 막걸리를 발효시켜서 만든 떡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건 빵이고, 여러분 저기 어디 강원도 같은 데 가다 길가에서 쪄서 드시는 건 빵인 거고, 요건 떡인 겁니다.
음,
그래서 요게 보시게 되면 이제 진짜 2000 5대미, 철원, 2000쌀은 아니네요. 철원쌀 5대미를 가지고 맵쌀로 막걸리만 가지고 당일 숙성을 시켜서 만드는, 그러니까 미리 만들어서 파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이 주문을 하시면 주문한 날 당일날 제조된 제품을 보내드리는 기장떡입니다.
음,
안에 뭐 이렇게
음,
이런 앙금도 있고요.
팥앙금 들어있고요.
팥도 있고.
진짜 맛있어요.
거기에 땅콩하고 호두가루가 같이 첨가가 되어 있습니다.
음. 씹히는 맛이 좋고, 그리고 되게 쫀득쫀득해요.
네.
음,
그리고 무색소 무방부제 우리 쌀로 만들었고요. 국내산 쌀로 만들었고 실온에서는 2, 3일간 보관이 가능한데 이게 50개거든요?
50알입니다. 지금 여기 접시에 보여드리는 것처럼 요렇게, 예, 요런 게 50알이 가거든요. 무게로는 1.7kg예요. 요런 식으로 박스에 담아서 비닐에 싸서 보내드립니다. 아, 가격은 16,000원이고 택배비가 3,000원인데 이걸 몇 박스를 시켜도 3,000원에 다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한 박스든 세 박스든 10박스든 3,000원 가격으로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나 우유 좀 주면 안 돼?
음.
던져! 확 던져. 네.
저는 이거 상세 페이지에 봤을 때 그 와플 기계로 찍어서 먹는 그 방법이 있더라고요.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약간 구워서 먹기 위해서 후라이팬이나 와플기계 같은 데 이렇게 눌러가지고 저런 방식으로 변형해 드시기도 하는데 그냥 자체가
음,
자체가 맛있어요.
몸에 좋고 맛있는 겁니다.
음, 음,
네. 그래서 요게 이제 당일 생산해서 보내드리는 거 맞고요.
근데 이게 진짜 맛있어요.
음,
이게 제가 어릴 때 이런 거 먹어가지고 좋아하는데 그 외에 그냥 길거리 가다 보면 요즘은 2,000원, 3,000원으로 올랐나? 그 외에 술빵 있잖아요. 그거하고 차원이 달라요.
음,
전혀
네, 그걸 생각하시면 안 돼요.
소래포구 같은 데서 막 쪄서 파는 이따만한 거 5,000원짜리하고는 아예 품종, 품목이 다른 제품이라는 거.
음.
네.
이게 뭐 예전부터 굉장히 고급적인 양반집 그 간식으로 쓰였던 우리 전통 음식입니다.
음.
근데
100% 국산 막걸리로 발효를 시켰고요.
안에 앙금 들어있으니까 저는 너무 좋아요.
음.
이게 그리고 앙금이 풀로 다 차 있으면 또 그게 부담스러운데 적당하게 안에 딱 들어있어서 겉에는 그냥 이거 앙금 없이 먹고 싶은 사람들도 충족할 수 있고 저처럼 앙금 들어있는 거 좋아하는 사람들도 충족할 수 있게 너무 절묘하게 잘 맞췄어요. 앙금의 양을.
네, 그렇다고 해서 이게 술빵처럼 술 냄새가 나거나 취하지 않습니다.
나 취한 거였나?
음.
그럼?
그동안 취한 거지. 이건 15시간 동안 숙성을 시키기 때문에 안에
그랬구나.
음.
알코올은 전혀 남아있지 않고요. 우리 전통성과 어떤 추억의 맛을 다 갖추고 있는 제품입니다. 자, 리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칡냉면 리뷰입니다. 냉면의 계절에 맞춰 재구매했습니다. 맛은 맛집에서 파는 맛인데 가격은 가내 수공업보다 저렴한 가격이라 냉동실에서 떨어지기 전에 재주문했습니다. 번창하세요 하셨어요. 정말 이거는 저렴하게 집에서 맛있게 푸짐하게 드실 수 있기 때문에 이건 쟁이지 않을 이유가 없는 거죠.
사실 냉면, 짜장면, 떡볶이는 이제 외부에서 사 드시면 돈가스 같은 거 우리 밀키트를 제외하고 외부에서 사 드시면 가성비도 가성비지만 맛에서 너무 비교가 돼서 외식을 못 하실 것 같아요.
맞아요. 이미 입이 고급이 됐기 때문에 밖에서 외식을 못할 지경이 된 거죠.
근데 이건 몇 개를 주문하든 일단 배송비를 한번 물어야 되잖아요. 한 번에 많이 시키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지금 앉아가지고 <laughs> 이게 끝도 없이 들어가거든요.
네, 대단하세요 지금. 저도 존경심을 표하고 싶습니다.
<laughs> 아니, 맛있어서. 예.
저 양반이 50개, 50알을 혼자서 <laughs> 반나절이면 잡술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금방 드시겠는데?
이게 몇 개 된다고요. <laughs> 50개 정도야 뭐.
네. 우리 찌양의 뒤를 잇는 문양하고 먹방 방송을 한번 해볼까? 우리도 그럼 400만 가나? 라는 의구심이 드네요.
네, 이번엔 냉이 된장찌개 리뷰입니다. 송작가TV몰에서 샤인 머스켓을 구입하고 반해서 믿을 만한 곳이라 생각돼서 먹을거리는 여기서 자꾸 사 먹게 됩니다. 굿바이라길래 아이 보러 매일 와주시는 친정 엄마의 식사 메뉴로 이 냉이 된장국을 주문해봤어요. 밀키트에 있는 재료에 집에 두부가 있어서 같이 넣고 끓였더니 너무 맛있어요. 엄마는 나이가 있어서 그런지 냉이가 조금 질긴가 하셨지만 저는 그런 것도 모르고 잘 먹었습니다. 초등학생 딸도 맵지 않고 맛있다며 같이 먹는데요. 저 눈물 났어요.
지금까지 밥하면서 엄마 메뉴로 고민했던 저에게 메뉴 고민 안 하고 만족할 수 있는 게 생겨서요. 넣고 끓이면 되는 이 좋은 걸 제가 너무 늦게 발견했지만 앞으로 또 나오면 계속 구입해서 먹을 겁니다. 하셨어요. 이건 이제 마지막이라서.
네.
내일까지예요.
내일까지 season off거든요. 쇠고기 전골하고 냉이된장국은 근데 내일로써 1년간 종료를 하게 된다는 말씀 드리겠고요.
네.
냉동이니까 미리 이 맛을 오래오래 기억하고 싶으신 분은 쟁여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요.
네, 이번에 올리브유 리뷰입니다. 방금 맛보고 깜짝 놀라서 급 리뷰 작성해요. 처음 먹었을 때는 올리브 오일에 발사믹을 떨어뜨려서 포카치아를 찍어 먹었거든요. 그때는 와, 역시 맛이 기가 막히네, 잘 샀어 하고 흐뭇해했지만 리뷰를 막 쓰고 싶을 정도로 감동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그냥 맨입에 한 숟가락 먹었는데 맛이 너무 오묘하지 뭐예요. 일단 기름 같지가 않아요. 느끼한 느낌이 전혀 없고 향긋하고 매콤하고 신선한 느낌이 입안 가득 퍼지는 게 정말 여지껏 알고 있던 올리브 오일과는 전혀 다른 오일입니다.
맞아. 맞아.
지금 품절이던데 얼른 다시 판매해주세요. 금방 다 먹을 것 같아요.
올리브 오일이 오늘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예약 주문하신 분들은 오늘 저녁에 발송이 돼서 내일이나 모레쯤이면 오일을 받아볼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먼저 선 예약하신 분들부터 발송이 되는 거고, 남아있는 물량들은 지금 오픈을 해놨어요. 그러니까 실시간 주문이 가능하십니다. 다만 재고가 떨어지면 또 닫힌다는 거죠. 그래서 매번 말씀드립니다만 제가 300세트 정도를 보통 일기에 들어와서 진행을 하기 때문에 이미 예약 주문으로 절반 이상이 나갔기 때문에 조만간 서두르지 않으시면 하루 이틀 안에 또 끝난다. 그러면 또 재주문을 넣고 예약 순서를 대기. 야, 이거 맛집에서나 하는 건데. 제품을 이렇게.
<laughs> 저희 맛집이죠, 뭐.
예.
네.
그리고 애들한테 어릴 때부터 입맛은 좀 고급스럽게 길들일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나중에 본인이 선택해서 먹더라도 어떤 게 좋은 건지는 일단 아는 그 기준을 장착시켜주는 게 되게 중요해요. 정말로. 예. 그래서 꼭 아이들한테 한 번씩은 저 올리브유를 맛보여줘라. 지금 스페인에서는 올리브 생산량이 절반으로 뚝 떨어져가지고 어떤 상황까지 벌어지냐면 최상품의 올리브유 도난 사건이 벌어졌어요. 그래가지고 나라 전체가 발칵 뒤집혔어요.
사실 저희도 이번 올리브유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 사태로 인해 갖고 물량이 안 나가고 있어서 계약을 맺을 수 있었던 거지, 그게 아니면 원래 우리 몫으로 오지도 않아요. 내국인들도 못 먹는다니까, 이건 진짜로. 그 순서가 안 와. 수출 우선으로 가다 보니까.
그래서 이번에 엮은 계약을 안 놓치기 위해서 저희가 최대한 빨리빨리 많은 양들을 반복 주문을 지금 하면서 거래량을 늘리기 위한 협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 팔아주는데 안 줄 거야?
근데 저 이거
라고 협박하는 거죠.
다 먹어도 돼요, 근데?
뭐?
예?
아, 다 먹어도 돼요. 네 살이지 내 살 아니잖아요. 네.
아, 네?
자,
네, 이번엔 고구마 리뷰입니다.
고구미! 아, 고구미.
엄마, 이걸 수출했었다굽쇼? 당장 수출 금지령을 내려주셔야 합니다.
<laughs> 맞아.
이건 핵심 기술 유출 금지와 동급으로 다뤄야 합니다. 고당도 고구마는 우리 송작가 가족들의 입맛 보호를 위해 지켜내야 합니다. 고구마를 먹기 전에 꼭 진한 커피를 준비해야 해요. 아주 아주 달콤해서 고구마 맛 초콜릿을 먹은 줄 착각할 테니까요. 고구마 섬유질도 전혀 느껴지지 않고 아주 맛있습니다. 식감은 호박, 밤, 꿀고구마 중에 꿀고구마로 보시면 되고요. 베니지민 종류와 흡사하면서 꿀고구마계의 에르메스입니다.
오!
오늘은 고구마 한 개 먹을 때마다 본부장님께 감사 인사를 한 번씩 했어요. 인사 없이 먹을 수 없는 그런 맛이네요. 감사하고 감사해요. 배꼽 인사드립니다. 오, 고구마계 에르메스.
제가 이 고구마를 좀 싸가지고 갔어요. 부산에 갔는데 동생이, 제가 고구마를 가져왔다 그러니까 동생이 나 언니 그 고구마 사가지고 한 박스 남아있다 뭐 이런 식으로 반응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래? 근데 이거는 우리 송작가TV몰에서 파는 건데 진짜 다른 건데? 이랬는데 얘가 별 반응이 없더라고. 근데 잠시 후에 동생이 헉! 야, 이게 뭔데? 이러고 딱, 그러니까 본인이 마트에서 산 고구마하고 차원이 달라요.
그럼요.
제가 그랬거든요. 이거 최상품이야 그랬을 때도 애가 고구마가 거기서 거기지라고 얘기했던 애가 딱 꺼내서 보더니 이건 차원이 다르다. 그러더니 슬쩍 자기네가 산 거는 밀어놓고 이거부터 먹어야겠다며. 그렇게 된다니까. 응.
고구마의 품질의 핵심은 종자와 저온 숙성입니다.
응.
우리나라 이게 고구마 열대 식물이라서요. 우리나라에서는 고구마가 순은 열리는데 꽃이 안 펴요. 그렇기 때문에 개화를 안 하기 때문에 이게 한 세대만 지나면 고구마의 어떤 그 성질이 말하자면 퍽퍽해집니다. 그러니까 같은 땅에서 같은 고구마 종자를 계속해서 키우잖아요.
아. 네.
점점 맛이 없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늘 새로운 고구마를 잘라가지고 새순을 터서 종자를 만들고, 그러니까 고구마를 만들기 위한 종자밭이 고구마 심는 밭만큼 필요한 게 이거예요.
저분 또 고구마 관련해가지고 뭔가를 도모했었네.
정확한데, 네.
야,
고구마를 해외에서 한번 재배를 해보려고 네, 시도를 해본 적이 있었죠.
여기까지 하시죠. 네.
아, 정말?
아무튼 중요한 건 우리 고구마는 숙성의 강점이라는 거.
맛있다.
절대 맛으로 따라올 수가 없다는 점이고요. 현재는 닫혀 있습니다. 금요일 날 오픈할 거예요. 내일 현장에 가가지고 추가 수확하는 장면들이랑 자료 사진을 좀 찍어가지고요. 여러분이 신뢰할 수 있게 금요일 날 오픈과 함께 여러분한테 공개를 해드릴 겁니다.
러시아 수출 물량입니다.
그렇죠. 이번에 캐는 거는 원래 러시아로 갈 물량이었습니다만 저희가 이제
음.
빼왔습니다.
홍콩 거는 빼왔는데 지난주에 마감이 좀 늦게 됐잖아요.
네.
그래서 이번에 싱가포르 간 거 못 뺏어 왔어요.
아.
어,
싱가포르는 다행히 얻어 먹었고요.
네.
다음 주에 가야 될 러시아는 안 보낸다. 우리 거다. 라는 부분을 확인을 해드리겠습니다.
음.
네.
조금 억울하시더라도 금요일까지 맛 못 보신 분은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laughs> 러시아 물량. 네.
음.